사십 대 캐나다에 건너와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한 캔줌마입니다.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언제 다시 학교에 갈 수 있게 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학교에서 보내오는 이제 가정통신문 같은 거를 보면 주에서 제공하는 사이트에 나와 있는 온라인 리소스를 활용해서 집에서도 계속 학습을 이어가게 해라 뭐 이렇게 나오지만 막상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보면 참 허점이 많습니다. 저희 딸내미 같은 경우에 지금 칠 학년인데 주에서 제공하는 그런 리소스 중에서는 칠 학년에 해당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어, 수학을 일 대일로 튜터가 이렇게 지도해주는 뭐 그런 거예요. 그런데 여기도 접속을 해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어, 질문할 거를 미리 준비하라고 말합니다. 이 튜터가 문제를 제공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나와요. 이 말인 즉슨 공부를 하다가 막히는 게 있으면 여기 접속해서 튜터한테 물어봐라라는 거지 튜터가 진도를 같이 빼준다는 건 아닌 거죠. 그나마도 이 사이트에 접속해 보신 분들 얘기에 따르면 막 수십 번씩 접속했는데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되니까 나중에 포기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립니다. 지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, 뭐 학교에서 그 마치 브레이크를 할 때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대비해서 무슨 교과서를 같이 싸보낸 것도 아니고 집에는 뭐 책 하나도 없는데 어, 뭐 애는 계속 손을 놓고 있을 수도 없고 막 이런 상황이 됐어요. 그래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한 십 년, 십여 년 정도 전에 이제 호주에서 유학을 할 때, 어, 영어 때문에 이제 그 어학원 그 선생님들이 테드닷컴, 테드톡스 한, 한 번쯤 들어보셨죠? 여기에 나왔던 이제 강의를 많이 이제 추천을 하셨는데 여기에 봤던 강의 중에 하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이 강연자가 인도계 미국인이었는데 이 사람이 원래는 뭐 헤지펀드 분석가라고 해요. 직업이. 그랬었는데 어느 날 이제 고교생인 사촌이 뭐 수학인지 과학인지를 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이 사촌을 가르치기 시작한 걸 계기로 유튜브에 자기의 어떤 그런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강, 강의? 이런 거를 이제 올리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랬는데 사람들 호응이 좋다 보니까 지금은 어, 미국의 그 엔피오 단체, 엔피오라는 건 이제 Non-Profit Organization을 얘기하는 거죠. 이 엔피오인 칸 아카데미를 설립하게 됐어요. 이 사람이 바로 그 설립자인데 제가 이 강의를 봤을 때까지만 해도 딸내미가 한 뭐 네다섯 살 이랬거든요. 그래서 뭐, 아, 저런 좋은 사이트도 있구나. 저런 걸로 나중에 공부를 할 때가 오려나 뭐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캐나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다시 찾아봤거든요. 아직도 그 사이트가 건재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. 어, 현재 제, 저의 딸내미는 이 칸 아카데미를 통해서 수학이랑 과학을 공부를 하고 있어요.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더 진도를 나가고 있고, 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전에 배웠던 거 한 번씩 복습하면서 훑어보는 정도로 해라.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, 그거 이외에도 지금 language에서 문법을 또 여기에서 강의를 듣고 있죠. 딸내미 같은 경우는 좋아해요. 이 사이트를.
어, 강의 듣는 것도 재미있고 또 이렇게 문제풀이 하는 그런 또 그 섹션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서 정답을 딱 맞추면 되게 자극적인 <laughs> 소리가 납니다. <laughs> 뾰로롱 하면서 이렇게 막 그 반짝이 같은 걸 이렇게 탁 튀겨주면서 막 이렇게 소리가 나요. <laughs> 그러니까 칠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어, 정답 맞췄을 때 어떤 막 쾌감을 느끼게 해준다나 뭐 이러면서 되게 좋아해요. 여기 이제 수학, 과학이 위주고 뭐 다른 과목도 일부 있기는 해요. 그런데 막 이렇게 되게 다양하진 않고 어, 특히 또 어떤 인문학 쪽 같은 경우 뭐 미술 사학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어떤 다른 박물관 교육 프로그램 이런 걸 연계해서 이렇게 연결해 놓은 것도 있더라고요. 자, 사이트를 한번 보면 처음에 접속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요, 요 분이 그 설립자예요. 음, 미국도 지금 학교들이 많이 닫았죠. 그래서 뭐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돼서 지금 코스가 뭐 math가 이렇게 있고 어, Math by Grade 이렇게 학년별로도 이렇게 돼 있고 Science, Engineering, Computing, Art, Humanities, Economic Finance. 그러니까 여기 꼭 애들만을 위한 게 아니고 성인을 위한 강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뭐 경제, 금융 이런 거 보면 어찌됐든 그래서 어, 이제 여기 sign up 여기에서 회원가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어, 이거를 애들이 만약에 하기가 그렇다. 너무 저학년이어서. 그래서 가입하는 걸 도와주고 싶은데 좀 영어가 부담스럽다. 내가 부모가 애들은 뭐 문제가 없겠죠. 그러시다면 여기 언어를 그 한국어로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밑에 내려와 보시면 language를 한국어로도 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메뉴들이 한국말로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회원가입 누르셔가지고 어, 회원가입을 뭐 학습자로 하든 학부모로 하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딸내미한테 학습자로 해서 시켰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회원가입을 했고 이제 그 학년 안에서 또 이렇게 주제별로 이렇게 이렇게 나뉘어 있습니다. 이게 미국 학년 기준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캐나다랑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대수학 입문을 하고 있나? 여기 보면은 과정을 하나씩 세부적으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뭐 아이가 학교에서 배웠던 진도에 그 부합하는 게 또 나와요. 이게 한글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글로 이렇게 보는 게 더 헷갈릴 수도 있어요. 학교에서 영어로 봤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찾아 들어가서 어, 보면은 먼저 요렇게 그 종이 표시가 나와 있는 거는 설명이에요. 글로 된 설명. 그래서 이렇게 개념을 글로 설명해주고 요거를 다 이해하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죠. 다음 동영상이라고 돼 있는데 이 다음 동영상이 뭐냐면 바로 요 동영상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
That we pick the number three. What is going to be the opposite of the number three? Well, the opposite of the number is a number that's the same distance from zero, but on the other side.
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강의가 나와요. 어, 이건 지금 제가 한글을 선택했기 때문에 자막이 지금 한글 나오는 것 같은데요. 평소에는 영어가 나오더라고요. 저희 딸내미 이제 영어로 해서 보기 때문에. 이렇게 해서 영상 강의를 보고 나면 어, 다음을 누르면 연습 문제가 또 나와요. 여기에서 연습 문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진도를 나간 다음에 어, 음, 이런 뭐 그 총 일곱 문제 중 다섯 문제를 맞춰서 레벨을 올리세요. 뭐 이런 그 연습 문제가 자, 일곱 개의 문제고 뭐 총 십일 분을 주나 봐요. 시작. 이렇게 해서 이제 개념을 이해했는지 문제를 풀어보게 하는 거죠. 어, 답이 영이겠죠? 뭐 이렇게 다음 문제로 이동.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하면 네, 저희 딸내미가 좋아하는 그게 여기서 이렇게 색종이 막 이렇게 날리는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고 진도를 나가게 되는 거죠. 자, 이 사이트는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. 이게 이제 모든 학년의 진도가 다 있기 때문에 복습도 가능하고 또 선행학습도 가능하겠죠. 자, 이런 좋은 온라인 콘텐츠 활용하셔서 어려운 시기 다들 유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캔줌마가 인스타그램을 시작했어요. 유튜브에는 나오지 않는 캐나다 직장인 아줌마의 세세한 일상을 보시려면 인스타그램에서 캔줌마를 검색하세요.